로마서 사 장 십삼 절에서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 신약성경 이백사십사 면입니다. 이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만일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이면 믿음은 헛것이 되고 약속은 파기되었느니라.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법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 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것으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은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예, 여러분 미국에서 지금 최고의 여가수로 불리는 젊은 여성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름을 아십니까? 우리 청소년들은 안, 아나요? 예, 잘 모르겠구나 보군요. 우리나라 방탄소년단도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전 세계 최고의 가수예요. 이름이 테일러 스위프트라는 이름을 가진 젊은 여성입니다. 아, 여기 친구들은 아, 그러네요. 이제 알고 있겠죠. 여러분, 그녀의 영향력이 얼마나 대단하냐면 여러분 빌보드 차트라고 있지 않습니까? 미국의 빌보드 차트에 백 위 안에 드는 앨범, 이 음악을 갖고 있다 그러면 그것도 대단한데 미국에서 가장 오랫동안 이 백 위 안에 든 곡을 최고로 많이 갖고 있는 가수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태까지 열 개의 앨범을 냈는데 한 번도 망하지 않았대요. 다 빅히트를 쳤다고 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스위프트노믹스라는 신조어도 미국 안에 생겨났어요. 왜냐하면 그녀의 영향력이 얼마나 대단하냐면 미국 경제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지디피뿐만 아니라 주가에도 영향을 미쳐요. 예를 들어서 그녀가 어떤 도시에 가서 공연을 했다. 그러면 그 도시에 엄청난 경제적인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대단한 여성이죠. 근데 또 하나, 이 젊은 여성의 영향력 중에 하나가, 여러분 이제 우리나라도 사월 십일일에 무슨 날입니까? 총선이 있죠. 예, 총선이 있습니다. 아주 우리나라의 뭐 이 방향을 또 정할 수 있는 총선이 있죠. 미국에도 십일월 오일 날 뭐가 있냐면 미국 대선이 있어요. 그런데 이 테일러 스위프트 때문에 미국 대선에서 민주당의 바이든이 승리하느냐, 공화당의 트럼프가 승리하느냐, 이 당락을 가릴 수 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 말을 만약 이 바이든을 지금 예, 지지하고 있다. 사실 지금 바이든을 이 스위프트가 지지를 하고 있는데 이런 얘기도 돈대요. 이 스위프트가, 테일러 스위프트가 바이든을 대통령 재선시키기 위해서 파견된 미국의 정부 비밀 요원이다. 이런 얘기도 돈다고 합니다. 황당하죠. 근데 이 얘기를 미국인들 중에서 다섯 명 중 한 명은 믿고 있다는 조사 결과도 있다고 합니다. 아, 대단한 여성이죠. 이 여성으로 인해서 미국의 운명이 바뀔 수도 있다. 엄청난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만약 이 여성이 잘못된 마음을 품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특히 종교적으로 잘못된 종교를 품고 대중들에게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아마 그 결과는 너무나 끔찍해서 상상하기도 힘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한 사람의 영향력은 참 대단합니다. 여러분, 그 중에서도 우리나라에도 이 잘못된 종교 영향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연예인 중이며 가수이며 또 엔터테인먼트 회사의 사장인 이 박진영 씨가 있어요. 여러분, 이 박진영 씨는 과거에 세월호 사건 때 그 이단으로 이 지목되고 또 이단으로 알려져서 큰 화제를 일으켰던 이 유병언 씨의 조카와 결혼한 사람입니다. 코로나 시기에 그가 한 종교 사이트를 열었어요. 첫열매들이라는 사이트를 열었어요. 그 사이트에 보면 그가 이 설교도 합니다. 예배를 드려요. 그리고 성경 강의도 해요.
근데 처음에 그는 예수님을 이렇게 잘 믿지 않았다고 합니다. 신학교도 다닌 적이 없다고 해요. 그런데 자기가 예루살렘을 순례할 때 어느 순간 큰 깨달음을 얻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가 그 깨달음을 얻고 성경을 연구하고 또 하나님 말씀을 엄청나게 많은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면서 자기가 깨달은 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가르치고 또 함께 예배한다고 해요. 그래서 그가 저는 이단이다 이렇게 지목한 것에 대해서 어떤 연예 프로그램에 나와가지고 자기는 이단이 아닙니다. 내가 깨달은 것을 알려주고 그럴 뿐입니다. 내 아내가 유병언 씨 조카라고 내가 구원파가 아닙니다. 그러면서 공개적으로 얘기를 했어요. 그렇게 보면 참 겉으로는 굉장히 좋아 보이죠. 그러나 그는 잘못된 신앙에 근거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잘못된 신앙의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의 논리는 구원파의 논리와 일맥상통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런 논리가 있습니다. 여러분, 몇 날 몇 시에 구원받았다. 이런 논리를 가지고 어, 믿는 사람들에게 접근해서 어, 내가 몇 날 몇 시에 구원받은 게 과연 언제지? 그것을 이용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현혹해요. 이 구원파의 논리가 그렇게 시작을 합니다. 근데 이 논리가 어디서부터 시작됐냐면 칼뱅의, 존 칼뱅의 이 교리 중에서 칭의는 번복되거나 취소될 수 없다는 교리가 있어요. 이것은 여러분 우리가 새가족 교육을 할 때도, 우리 교회 새가족 교육을 할 때도 아, 당신은 언제 구원받았습니까? 이런 질문이 있어요. 그 질문에 보면 이런 것입니다. 저도 이제 고등학교 때 예수님을 영접했거든요. 그걸 확신합니다. 바로 이것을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몇 날 몇 시 언제 어떨 때 딱 구원받았다, 그것을 뭐 도장 찍듯이 딱 갖고 내가 구원받았으니까 내 구원은 절대로 취소될 수 없다. 그 구원을 받은 것은 취소될 수 없다고 그렇게 믿고 그렇게 생활하는 것. 이것은 잘못된 근거에서부터 시작됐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구원의 약속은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구원의 은혜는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선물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구원의 은혜를 받았어요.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도 구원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너무나 귀한 선물이에요. 그런데 이 선물을 찾지도 않고 바라지도 않고 관심도 없고 어디 구석에 처박혔는지도 모르고 그렇게 생활하다 보면 이 선물은 나에게 기쁨이 될 수도 없고 은혜도 될 수도 없고 아무 소용도 없습니다. 어떤 사람이 수십 년 뒤에 아주 좋은 곳에 여행하려고 비행기표를 먼저 끊어놨다고 생각해 보세요. 근데 살다 보니 바빠가지고 비행기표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또 여행 갈 계획도 생각하지도 않고 그렇게 수십 년 뒤에 갈 거라고 기대하는 것들도 다 잊어버리고 비행기표 그냥 하나의 종이쪽지처럼 여겨버린다면 그가 꿈꾸고 여행하겠다는 그 생각과 마음, 그것이 그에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이런 것처럼 우리에게 한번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는 것은 결코 취소될 수 없지만 나에게 아무 소용도 없고 귀한 가치도 없는 것처럼 여겨버린다면 결국 우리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 대해서 분명히 판단하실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은 한 사람의 영향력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내가 좋은 신앙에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이런 신앙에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은 우리 심령 가운데 정말로 참된 믿음을 가지고 참된 신앙을 소유한 사람이어야 됩니다. 헛된 믿음을 가지고 있는 그리스도인은 잘못된 믿음의 안내자가 되어 많은 사람들에게 잘못하면 큰 구렁텅이에 빠지게 할 위험도 있는 것입니다. 몇 년 전 저희 교회에 오셔서 귀한 말씀을 증거하신 정장복 교수님이 계십니다. 우리 한국 예배 설교학의 선구자고 아버지고요. 또 한일장신대학교 전 총장으로 역임하셨던 그런 분이신데 얼마 전에 갑자기 별세하셨습니다. 이 성혼 운반 일념이라는 그 한 문구를 이 십자가에 새겨가지고 나무 십자가에 새겨서 모든 자기 제자들을 목에 걸어주셨던, 그러면서 신학생으로 공부하는 자기 제자들에게 꼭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운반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십시오. 그렇게 우리에게 가르치고 또 가르쳐 주셨던 스승이셨습니다. 근데 참 바빠서 스승의 마지막 가는 길 같이 환송 예배도 드리지 못했습니다. 근데 이 교수님을 생각하며 선생님을 생각하며 많은 이 제자들이 이 교수님을 추억할 때 작년인가 어떤 기독교 티비에 인터뷰한 내용을 우리 동기 카톡방에 어떤 목사님 올려놨더라고요.
이것은 마지막으로 이 교수님이 이 제자들에게 가르치는 하나의 교훈과도 같았습니다. 이 교수님이 이 젊은 시절 우리나라 신학의 거목이시고 또 총신대학교 학장까지 하셨던 고 박형룡 목사님이 계세요. 그분이 이제 교수로 계실 때 그 밑에 아르바이트생으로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르바이트생이 교수님 이제 교수실에 들어가서 청소도 하고 막 그럴 거 아니에요. 그때 교수님 책상 위에 한 액자가 있었대요. 그 액자에 네 개의 교훈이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그 교훈이 이런 것입니다. 첫째, 인간이 되시오. 둘째, 학자가 되시오. 셋째, 성자가 되시오. 그리고 마지막 넷째, 목사가 되시오. 이렇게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그것을 젊은 시절 때는 그냥 잊어버렸어요. 그런데 교수가 되고 목사가 되고 학생들을 가르칠 때마다 그것을 가장 깊이 늘 새겨놓으셨다고 합니다. 먼저 인간이 되고, 먼저 목사는 학자가 되어야 되고, 그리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자와 같은 모습을 가져야 되고, 마지막에 많은 성도들이 이끄는 진짜 목자가 되어야 된다. 교수님은 마지막 하나님 품에 올라가는 그 길에도 우리 많은 후배들에게, 제자들에게 귀한 교훈으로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순절 두 번째 주간을 맞이하며 여러분, 우리는 어떤 신앙인이 되기를 원합니까? 바울 사도는 로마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외칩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참된 그리스도인, 참된 신앙인이 되어야 됩니다. 진짜 복음이 무엇인지 알고 복음대로 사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로마서를 기록했어요. 로마서를 통해서 로마에 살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참된 복음이 무엇인지, 신앙이 무엇인지 가르쳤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바른 신앙, 바른 믿음은 과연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로마서 사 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바른 믿음에 대해서 세 가지를 말씀을 하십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 저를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믿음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단순하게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단순하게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자, 아멘. 자, 로마서 사 장 십육 절 상반 부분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상속자가 되게 하는 그것이라는 것은 약속의 성취를 말하는 것이죠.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얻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겠다고 약속하셨으면 그 약속은 반드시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메시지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화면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바로 그런 이유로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는 전적으로 하나님과 그분의 길을 신뢰하는 것, 하나님과 그분이 하시는 일을 단순히 받아들이는 것에 달려 있습니다. 아멘. 자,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그분은 누굽니까? 예수님이죠. 하나님과 예수님께 하신 일을 우리가 단순하게 받아들이는 것이 뭐라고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복잡하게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겠다고 그러면 받아들이는 것이에요. 그런데 당시 로마에 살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의식적으로는 알아요. 바울 사도가 말씀을 통해서 가르치고 그러니까 아, 믿음은 이렇게 단순하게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알아요. 근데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아, 내가 할례를 받아야지 구원의 확증을 얻는 거예요. 유대인뿐만 아니라 헬라인들도 할례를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할례는 구원의 약속입니까? 구원의 보증입니까? 내가 할례 받으면 다 구원받는 것입니까? 아까 말씀드린 이 깔뱅의 교리인 칭의는 취소되거나 번복될 수 없다 그랬어요. 그것을 이용해가지고 이단들이 말하는 건 당신은 몇 날 몇 시 구원받았습니까? 이걸 알아야지 확증받는다는 것과 똑같은 교리. 어떻게 할례 받은 것이 구원의 약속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는 것이죠. 이것은 참된 믿음이 아닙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아브라함은 할례 받기 전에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는 갑작스럽게 하나님을 만났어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가나안 땅으로 가라고 하셨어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일으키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내가 정말 나중에 큰 민족이 될 거라고 기대하고 소망하고 그랬을까요? 아닙니다. 원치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그를 찾아오셔서 그에게 말씀하셨죠. 그 말씀하신 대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뜻대로 받아들이고 움직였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멘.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은 단순하게 그 믿음대로 따라갔어요. 믿었습니다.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몰라요.
그러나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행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축복하시고 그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약속의 성취를 이루셨습니다. 할례를 받았다고 보증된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럼 우리는 어떤 믿음을 받아야, 받아야 됩니까? 우리는 어떤 믿음을 소망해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혹시 말씀하신 것이 있나요? 내 심령에 터치하신 것이 있습니까? 그럼 그것이 정말로 내 마음에 믿어진다면 그대로 그냥 단순하게 믿고 받아들이십시오. 그 말씀대로 따르십시오. 그 감동 주신 대로 은혜를 소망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마음속에 드는 것이죠. 과연 이게 하나님께서 주신 것일까? 과연 이것이 맞는 것일까? 의심과 걱정이 분명히 듭니다. 근데 여러분, 염려하지 마십시오. 의심과 걱정 드는 거 당연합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기도 가운데 또 하나님께서 그것을 말씀하신다면, 아브라함처럼 말씀하신다면 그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십시오. 그때 하나님께서 그 믿음대로 분명히 약속하신 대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사순절 기간 우리의 믿음에 대해서 묵상할 때 가장 먼저 가져야 할 신앙은 여러분, 복잡한 신앙이 아니라 무슨 신앙입니까? 단순한 믿음입니다. 단순한 믿음을 가지십시오. 우리 앞에 놓인 걱정, 근심, 무거운 짐, 그래야 다 내려놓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것입니다. 저를 따르시기 바랍니다. 믿음은 바랄 수 없는 상황에서도 바랄 수 없는 상황에서도 바라는 것입니다. 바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로마서 사 장 십팔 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가 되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자, 세 번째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은 희망이 사라진 때에도 바라면서 믿었으므로 지 많아질 것이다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는 믿음은 정말 바랄 수 없는 상황, 희망이 없는 가운데서도 바라보면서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구십구 세에 하나님께서 그 사자를 보내셔서 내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아들을 얻게 될 것이다 그랬어요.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세상적으로 있을 수 없는 얘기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사자께서, 사자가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창세기 십팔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아멘. 자, 하나님 사자가 분명하게 말씀하죠. 뭐라고 했습니까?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냐?
바로 이것입니다. 이 말씀을 아브라함은 온전히 믿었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일 년 뒤에 정확히 그에게 아들을 주셨죠. 아들을 안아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은 바랄 수 없는 상황, 희망이 없는 것 같은 상황에서도 바라고 믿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절대로 허황된 믿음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일하신다는 것을 여러분 온전히 믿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찬양 사역자 김브라이언이 부른 찬양이 있어요. 주가 일하시네. 이 찬양이 있습니다. 이 가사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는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아멘. 그렇습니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누가 일하신다고요? 주님께서 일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일하고 계심을 믿는 믿음으로 걸어가는 거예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분명히 일으키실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믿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응답을 받았다면, 그것이 허황한 것이 아니라면 하나님 믿습니다. 언젠가 하나님께서 그것을 이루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이루어져 없어서 믿음으로 고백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러한 참된 믿음을 소망하는 우리 믿음의 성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이것입니다. 믿음은 모든 것을, 저를 따르시기 바랍니다. 믿음은 모든 것을, 믿음은 모든 것을 은혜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은혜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아멘. 자, 로마서 사 장 이십삼 절에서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은 우리도 위함이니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의로 여기셨다는 것, 그것을 우리를 위함이라 그랬어요. 이게 대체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다는 것, 그리고 택하셔서 부르셨다는 것, 이것은 아브라함을 택하여 의로 여기신 것처럼 우리도 똑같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택하셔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도록 하셨습니다. 우리가 믿어야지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게 선택받은 우리가 하나님의 의를 이루려고 할 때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 그럴 수 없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그런 믿음이 없습니다. 그렇게 고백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 믿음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하셨으니 그 선택하신 대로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뭐라고요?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뜻입니다. 제 아들 첫째가 이제 군대가 있어요. 예, 제 아들 얘기 좀, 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큰아들이 이제 작년 이월에 갔는데 꼭 이제 지금으로부터 일 년 전이죠. 일 년 전에 군대에 입대하는데 지금 서아리에 있는 이 전방 지오피 있습니다. 제 아들이 지오피 갈 것을 꿈에도 생각하지 않았어요. 근데 자기가 여기 가까운 을지회관에 갈 수 있는 기회가 있었대요. 그런데 그 중에 어떤 누군가가 유혹을 했어요. 야, 지오피에 가면 제대도 빨리 할 수 있다. 그런가? 그래서 이걸 믿고 자기가 지오피에 지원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번 겨울은 왜 이렇게 눈이 많이 오는지. 아이가 전화할 때마다 아빠, 엄마, 나 죽을 것 같아요. 제발 하나님께 눈 오지 말게 해달라고 기도 좀 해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군대에서 참 관계 때문에 힘든 일도 있었습니다. 어려운 일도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참 많은 어려움이 지나갔어요. 눈치 오는데도 힘들죠. 근데 요즘에 전화하면 힘들다는 얘기 별로 안 합니다. 오히려 목소리가 더 좋아졌어요. 좋아지면서 하는 얘기가 요즘에는 이제 애가 제대하면 칠, 팔월에 이제 제대를 하는데 학교를 복학할지 아니면 이제 육 개월이나 팔 개월 정도 지난 다음에 내년 일 학기 때 복학할지 좀 정해야 돼요. 나와서 좀 알아봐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만약 내년 일 학기 때 복학을 하려고 그런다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빠, 엄마, 내가 한 육 개월 정도 더 군대에 있을지도 모를 것 같아요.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어차피 제대해서 나와봤자 평평 놀 수도 있지 않습니까? 시간 허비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러기보다는 한 육 개월 정도라도 더 이제 복무를 하면서 또 그 시간을 좀 보람되게 보내고 싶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또 한 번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빠, 엄마, 이 세상에서 가장 쉬운 게 공부하는 거예요. 얘기를 할 때 참 하나님 은혜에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인생에게, 인생 속에서 역경을 당하면 누구나 똑같아집니다. 저나 여러분 다 매한가지예요. 힘들면 당연히 불평하게 되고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고 생각하고 반항하게도 되고 의심하게도 됩니다.
그러나 이것을 이기고 견디면 언젠가 참된 신앙을 원하는 그리스도인들은, 바라고 소망하는 그리스도인들은 아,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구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베푸셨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고백할 수 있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종종 나 오늘 말씀 가운데 은혜 받았어? 나 찬양하는데 은혜 받았어? 이번 수련회 때 은혜 받았어? 우리는 은혜를 어떤 시간이나 때, 장소에 한정하려고 해요. 자꾸만 그런 성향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은혜의 단비가 언제나 우리 가운데 내려요. 근데 그것을 우리가 택하거나 받게 될 때, 어느 순간 택하거나 받게 될 때 그것이 우리의 은혜로 달게, 달가들게 되는 것이죠. 그것에 대해서 은혜라는 찬양을 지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송경민 목사님. 이 목사님이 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은혜라는 찬양을 지은 것에 대해서 이렇게 간증을 했습니다. 우리는 은혜의 바닷속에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은혜라는 바다 안에 있는 물고기와 같습니다. 물고기가 아무리 돌아다녀도 결국 바다 안에 있는 것처럼 우리가 어떤 길을 가더라도 내가 은혜 안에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그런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게 된 거예요. 그 가사가 이렇습니다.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어. 아침 해가 뜨고 저녁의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어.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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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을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어. 아멘. 이렇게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은혜로 받아들이기를 늘 믿음으로 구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순절에 꼭 묵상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은혜예요. 은혜를 묵상하십시오. 언젠가 여러분의 기다림 끝에, 그 인내함 끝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은혜로 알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신앙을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실 것입니다. 이 사순절 기간 하나님의 은혜를 소망하며 이 인내의 끝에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베푸실 것을 믿고 의지하며 믿음으로 한 주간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주님의 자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